안녕 친구들! 선생님이 나누어 주신 워크북과 이렇게 생긴 미술 워크북 자료를 받았지요. 여기에 있는 요 자료를 어떻게 활용하는 건지 지금부터 선생님이 천천히 설명해 줄게요. 여러분들 모두 멋진 미술가가 되어서 요 작품들을 멋지게 완성할 수 있도록 선생님이 도와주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생긴 미술 자료를 뜯어볼게요. 요 미술 자료북 안에는 이렇게 된 나무 연필 하나, 스티커 하나, 그 다음 다양한 꽃 스티커, 그 다음 이렇게 무늬가 있는 검정 스크래치 페이퍼, 그리고 여섯 개의 멋진 미술 작품 틀이 있습니다. 여러분 시간이 될 때 집에서 한 작품 한 작품 내가 정말로 유명하고 세계적인 화가라고 생각하고 여러분들의 창의력과 개성을 듬뿍 넣어서 작품을 완성하면 되는데요. 작품을 완성하는 방법을 지금부터 선생님이 하나씩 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작품은 제목이 봄입니다. 주세페 아르침볼도라는 화가의 작품인데요. 봄꽃을 이용해서 여기 그림 속에 있는 주인공의 헤어스타일을 멋지게 꾸며주는 겁니다. 스티커를 떼서 내가 원하는 스타일로 여기 있는 그림 속 주인공의 헤어스타일을 봄의 느낌이 가득 나도록 꾸며주세요. 여러분들이 각자 생각하는 봄의 느낌과 색감, 꽃들의 모습을 따라서 스티커로 간단하게 멋진 작품을 꾸며볼 수 있습니다. 봄 하면 예쁘고 다양한 꽃들이 정말 여기저기 많이 피어 있지요. 요즘에 거리를 나서면 봄꽃들이 인사를 하는데 그러한 봄꽃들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꼴라주 기법으로 꾸며보고 있습니다. 꼴라주란 다양한 재료들을 이것저것 붙여서 만드는 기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스티커가 넉넉하고 여유 있으니까 마음껏 붙여서 꾸며주세요. 두 번째 작품은 절규라는 제목의 작품입니다. 굉장히 유명하죠? 작가는 뭉크입니다.
뭉크가 표현한 절규, 선생님은 이 작품을 보면서 코로나십구로 인해 학교를 갈 수 없다고 하면서 절규하는 우리 삼 학년 친구들이 떠올랐습니다. 뭐? 학교를 갈 수 없다고 하면서 속상해하는 뭉크의 표정처럼 여러분도 학교를 못 와서 속상한 마음을 지금 이곳에 색, 색연필로 꾸며볼 건데요. 여러분 집에 있는 색연필, 사인펜, 크레파스 어떤 것이든 좋습니다. 내가 좋아하는 도구를 이용하여 좋아하는 색깔을 두 가지 정도 골라봅니다. 선생님은 진한 보라색과 연한 핑크색을 골랐습니다. 선생님은 지금부터 이 두 가지 색으로 코로나십구로 학교에 갈 수 없다고? 너무 속상해! 절규하는 모습을 색감으로 표현을 할 거예요. 때로는 진하게, 때로는 연하게. 속상하고 화가 나고 답답한 마음을 두 가지 색으로 진하고 연하게 표현해 봅니다. 이렇게 진하고 연하게 표현하면서 우리 눈에서는 착시 현상, 실제로 보이는 것이 뭔가 다르게 보이는 착각하는 듯한 느낌의 착시 현상을 일으키게 되는데요. 착시 현상의 방법을 이용해서 표현하는 겁니다. 이렇게 진하고 연하게 각각 표현하다 보면 착시 현상으로 이러한 완성된 작품이 나오게 됩니다. 어때요? 학교에 가지 못해서 너무너무 속상한 여러분들의 마음을 색깔을 진하고 연하게 색칠하면서 표현해 보는 것도 재미있겠죠? 세 번째 작품은 그란드자트 섬의 일요일 오후라는 쇠라라는 화가의 유명한 작품입니다. 굉장히 여유롭고 사람들이 편안하게, 어, 나와서 쉬고 있고 좋은 시간을 보내고 있는 게 느껴지는데요. 우리도 하루빨리 코로나십구가 없는 안전한 환경 속에서 이렇게 편안하게 가족과 함께 나들이를 가고 싶은 마음을 담아 이번엔 점을 찍어 표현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갖고 있는 사인펜으로 내가 원하는 느낌과 색으로 점을 찍어 표현하는데요. 먼저 선생님은 여기 있는 요 여인의 치마를 아주 예쁜 색들로 점을 찍어 볼까 합니다. 빨강, 핑크, 주황, 노랑 네 가지 색을 써볼까 해요. 이렇게 네 가지 색으로 점을 찍는데 먼저 한 가지 색부터 점을 찍으면 됩니다. 어렵지 않아요. 점을 찍으면서 콕콕콕콕콕 어떤 모습으로 완성될까 재미있게 즐거운 마음으로 점을 찍어요. 그리고 이번엔 주황. 선생님은 빨강, 주황, 핑크 이렇게 따뜻한 느낌의 색으로 이 여인의 치마를 완성해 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핑크. 비슷한 듯 하지만 또 색깔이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점을 빼곡히 찍어 놓고 나면 굉장히 멋진 색감이 느껴질 거예요. 이렇게 점을 찍어 표현하는 것을 점묘법이라고 합니다. 점을 찍어 표현합니다. 이렇게 점을 찍어서 빼곡히 표현하는데 이 그림 속에 있는 빈 공간들을 모두 여러분들이 원하는 색감에 따라 점을 찍어 표현을 하면 바로 이렇게 완성된 작품이 나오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원하는 색깔로 원하는 곳에다 점을 찍어 멋지게 표현해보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점을 찍을 땐 절대로 어, 이거 이렇게 너무 팔 아파 힘들어 이런 마음이 아니라 재밌다, 즐거워, 어떤 모습이 될까 하면서 기쁘게 기분 좋게 점을 찍는 게 아주 중요해요. 스트레스 받지 말아요. 다음은 네 번째 작품입니다. 네 번째 작품은 여러분들도 정말 많이 알고 있을 거예요. 바로 모나리자라는 제목의 작품이고요. 레오나르도 다빈치의 멋진 그림입니다. 모나리자의 얼굴, 목, 손만 나와 있네요. 여러분들의 기발한 상상력과 창의력으로 모나리자의 다른 모습들을 채워주고 완성해주면 됩니다. 정답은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그린 모든 작품이 최고의 멋진 작품입니다. 여러분들이 상상한 대로 모나리자를 완성해서 그려주고 나면 완성된 작품이 나옵니다. 선생님은 이렇게 한번 완성해 보았습니다. 지금 치마의 한 부분이 아직 남아있어서요. 치마의 한 부분을 주황색으로 칠해볼게요. 우리가 늘 보던 모나리자가 아닌 세상에 하나뿐인 내가 만든 모나리자를 만들어 봅니다. 여러분들 색연필, 사인펜, 뭐 연필, 집에서 사용할 수 있는 모든 도구 어떤 것이든 좋습니다. 정해진 건 없기 때문에 내가 사용하기 편하고 좋은 걸로 멋진 모나리자를 완성해 주세요. 저 선생님은 모나리자 머리에 빨간색 리본을 포인트로 주었습니다. 이런 것들도 여러분들이 자유자재로 만들 수 있고요.
선생님, 꼭 모나리자가 여자여야 되나요? 아니요. 모나리자를 멋진 씩씩한 남자로 꾸며도 좋지요. 여러분들이 자유롭게 한번 만들어 보세요. 다음은 다섯 번째 작품입니다. 바로 정말로 유명한 별이 빛나는 밤이라는 작품이고요. 화가는 빈센트 반 고흐입니다. 별이 빛나는 밤에라는 이 작품은 정말로 유명해서 여기저기에서 많이 봤을 텐데요. 우리는 오늘 스크래치 기법으로 완성해 보려고 합니다. 스크래치 기법이란 이렇듯 검정색 도화지에 속 안에 알록달록한 무늬들이 이미 채워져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이 워크북 안에 들어있던 나무 연필을 이용해서 이 그림의 테두리를 따라 긁어주기만 하면 됩니다. 긁어준다면 멋진 별이 빛나는 밤에의 작품이 완성되는데요. 힘을 주고 선을 따라서 한번 긁어주세요. 너무 가늘게 긁혀서 티가 잘 안 난다면 연필의 뒷부분으로 두껍게 긁어내도 됩니다. 이렇게 밑바탕에 알록달록한 색깔이 이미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긁어내는 대로 멋진 별이 빛나는 밤에가 완성이 됩니다. 이런 방법으로 여러분들이 긁어내서 표현하는 방법을 스크래치 기법이라고 합니다. 해서 완성을 하면 여러분들이 꾸민 멋진 별이 빛나는 밤에는 이러한 모습이 될 것입니다. 마지막 작품으로 넘어갈까요? 벌써 마지막 여섯 번째 작품입니다. 여섯 번째 작품은 제목이 빨강, 노랑, 파랑, 검정이 있는 구성이라는 제목의 피에트 몬드리나, 몬드리안의 작품입니다. 이 화가는 이렇게 반듯한 네모 안에 검정색 두꺼운 선을 써서 공간을 나누고 그 안에 빨강, 노랑, 파랑, 검정 색깔로 색칠을 해서 작품을 만들었는데요. 우리도 그걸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이 검정색 스티커를 이용해 공간을 먼저 만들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만들고 싶은 대로 자유롭게 만들어주세요. 선생님은 이렇게 이렇게 반듯반듯하게 붙여나가고 있습니다. 공간을 나누고 스티커를 붙이는 건 여러분들이 자유롭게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스티커를 이용해서 이렇게 대각선으로도 붙일 수 있습니다. 이렇게 공간을 나누고 나면 몬드리안 화가처럼 빨강, 노랑, 파랑, 검정으로만 색깔을 칠해줍니다. 여러분들 크레파스도 좋고요. 색연필도 좋습니다. 자, 먼저 빨강. 선생님은 크레파스로 할게요. 빨강, 내가 칠하고 싶은 곳에 빨강을 칠합니다. 색칠을 할 때에도 꼼꼼하고 예쁘게 잘 칠해주세요. 그리고 이러한 모든 미술 활동을 할 때, 아, 재미없어, 힘들어, 하기 싫어 이런 마음을 먹으면 진짜로 힘들기만 해요. 여러분들 미술은 여러분들의 마음을 행복하고 건강하게 만들어주기 위한 교과목이라고 얘기했죠? 즐겁다, 재밌다, 와, 내가 만든 작품이 멋있다 이렇게 좋은 생각을 하면서 멋지게 작품을 완성해주면 좋겠습니다. 빨강. 그리고 작품 제목처럼 순서에 맞춰서 노랑 갑니다. 노랑. 선생님은 여기 세모에 노랑을 칠할게요. 이어서 파랑입니다. 파랑. 선생님은 여기 기, 어? 파랑이 어디 갔지? 이거는 파랑이 아니네요. 보라였어요. 자, 다시 파랑으로. 파랑. 꼼꼼하게 색감이 예쁘게 나오도록 잘 칠해주세요. 선생님보다 우리 삼 학년 친구들이 훨씬 더 잘할 거예요. 궁금한데요. 여러분들이 만든 작품이. 그리고 마지막으로 검정. 선생님은 검정 대신에 지금 크레파스에 검정 색깔이 없어서 보라색으로 선생님이 검정을 대신할게요. 여러분들도 검정색을 이용하거나 진한 색으로 마무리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선생님, 작품 제목처럼 네 가지 색깔만 칠해야 되나요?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색깔, 칠하고 싶은 색깔을 남아있는 흰색 공간에다가 채워줘도 멋지겠죠? 괜찮아요. 여러분들이 하는 그 모든 작품이 최고의 작품이니까요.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자, 이렇게 해서 몬드리안의 작품까지 완성을 해 보았습니다. 이 작품을 활동을 하고 나면 멋진 여섯 개의 작품이 완성이 되는데요. 이 여섯 개의 작품은 여러분들이 학교에 오는 날, 첫날 가방 속에 잘 갖고 와서 담임 선생님께 선생님 저 이렇게 멋진 작품 만들었어요. 선생님 자랑하고 싶어요. 담임 선생님께 꼭 자랑해 주세요. 담임 선생님들도 여러분들이 어떻게 멋진 작품을 만들었는지 너무너무 궁금하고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이 꼭 여섯 개의 멋진 작품을 선생님께 보여드릴 수 있도록 첫날, 학교에 오는 첫날 갖고 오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여섯 개의 작품은 굉장히 유명한 화가들의 굉장히 유명한 작품들인데요. 뒤에 보면 그 화가의 이야기, 그리고 그 작품에 대한 설명 등 자세한 내용이 설명이 함께 있어요. 여러분들이 여기 있는 설명도 잘 읽어보면 좋겠고, 더 궁금한 것은 인터넷에서 검색해 보거나 부모님과 함께 그 화가나 작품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도 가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선생님이 여러분들에게 어, 나누어준 미술 워크북 자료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설명법을 지금까지 설명해 주었습니다. 멋진 작품 완성해서 꼭 보여주세요. 안녕!